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민수기 강해 오늘 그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십오 절에 있는 본문 말씀 가지고 광야의 죄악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아홉 번째 시간 절망의 끝에서라는 제목으로 민수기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함께 살펴보는 민수기의 주제는 광야에서 말씀으로 주님의 사람이 됩시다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누구나 다 광야를 지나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광야를 지날 때 어떤 사람들은 그 광야 때문에 더 거칠어지고 더 독이 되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 광야를 지남으로 인하여 더 기름지고 더 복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즉, 광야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오히려 광야 때문에 더 살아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이 광야, 결국은 우리는 이 광야에서 더 성숙해지고 더 강해지고 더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주님을 향한 믿음과 또 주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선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야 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야 하죠. 만일 우리가 이 광야를 지날 때 말씀이 없고 믿음이 없다면 이 광야는 바로 지옥과 같은 사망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민수기 이십육 장은 이제 민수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광야를 출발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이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 광야의 여정, 즉 그 광야의 길에 대한 이야기. 대부분의 이 광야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광야에서 죄악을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광야 사십 년이 이제 다 끝나갈 때 이제 하나님은 민수기 일 장에서 첫 번째 인구조사를 하셨고 이제 이십육 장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이제 하나님은 이 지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의 여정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지금 그들은 어떤 상황인지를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염병 후에 재앙이죠. 큰 재앙 뒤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의 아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리아셀에게 일러 가라사대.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여정 마지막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제 약속의 땅이 바라보이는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큰 염병, 즉 재앙을 당하게 됩니다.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고 그 우상을 숭배하는 그 이방인들의 여인들과 음행을 범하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진노의 심판으로 이만 사천 명의 사람이 바로 이 재앙으로 죽어갑니다. 바로 이것이 싯딤, 즉 브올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재앙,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놀라운 심판입니다. 사십 년 이 광야의 여정 끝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절망의 끝에 와 있습니다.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를 출발할 때 여호수아 모세를 뺀 나머지 모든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광야는 그들에게 사망의 장소가 되었죠. 이 광야를 사망의 장소로 만들었던 건 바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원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매사에 그들은 원망했고 그 원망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실망, 즉 하나님이 점점 그들 마음에서 이제 멀어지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의 자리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실망이죠. 그리고 이제 그들은 하나님 대신에 다른 세상의 것들의 욕망에 빠져 살아갑니다. 그로 인하여 그들의 삶은 더 피폐해지고 그들의 삶은 점점 더 소망을 찾을 수 없는 이 절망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즉, 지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광야의 삶의 모습은 이처럼 원망과 실망과 욕망과 절망, 즉 이 네 가지 망이 그들로 하여금 이 광야를 결국은 사망의 장소, 즉 절망의 끝으로 몰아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광야의 여정에서 정말 무서운 것은 이 외적인 광야, 즉 환경과 상황이 주는 광야보다 더 무서운 것은 어쩌면 이 내적인 광야, 즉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이 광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기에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여정이 정말 이 마음 속의 광야, 영혼 속의 광야가 되므로 우리가 욕망과 원망과 그 실망과 절망 속에 살아간다면 어쩌면 우리도 이 광야가 우리에게 있어서 사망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건 환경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믿음이 사라짐으로 우리 스스로가 결국은 무너지고 스스로가 우리를 죽게 만드는 바로 이것이 광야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여정 끝에, 그들은 절망의 끝에 있습니다. 그들은 큰 재앙 앞에서 이제 그들은 그 절망의 끝 가운데서 그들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전진하기보다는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 가운데 나타나죠. 그들에게는 더 이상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될 이유도 그리고 소망도 없기에 그들은 그냥 절망의 끝에서 그들은 삶을 포기하고 그들의 믿음과 인생의 여정을 포기하고 마는 그런 절망의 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언제나 우리의 절망의 끝에서 우리 주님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절망하고 우리가 스스로 죄악 가운데 무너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그들을 일으켜 세우며 그들을 다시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의 인생의 광야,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우리 앞에 있는 문제와 또 상황과 환경이 힘들고 어려워서 때로는 실망하고 때로는 원망하고 때로는 정말 절망스럽고 때로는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 아니 우리 스스로도 다 포기했을 때라도 오늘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 다시 그 약속의 땅을 향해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꼭 기억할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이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통해 하나님은 다시 새로운 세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로운 세대를 향해 믿음의 전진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다시 말씀으로 무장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해 우리는 다시 일어나 믿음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끝까지 우리는 이 믿음의 전진을 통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이런 절망의 끝에서 믿음의 전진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다시 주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절망의 끝에서 다시 믿음의 전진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에 절망의 순간이 오고 때로는 절망의 끝에 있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해야 할 일은 바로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시작할 때 우리는 주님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볼 때 우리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일으키고 우리는 다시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상황과 환경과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다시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 소망이 생기고 우리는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 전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염병으로 인하여 그 절망의 끝에 있을 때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 가운데 살아계시며 하나님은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우리가 다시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우리는 믿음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며 우리는 다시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전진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 가운데 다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마지막으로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절망의 끝에서 믿음의 전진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또 다른 일은 뭘까? 그것은 바로 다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믿음의 전진은 결국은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망의 순간에 그 절망의 끝에서 우리는 다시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믿음의 사람으로 산다는 건 어떻게 사는 것일까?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민수기 이십육 장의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은 두 명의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 두 명의 사람들의 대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그것을 보여줍니다. 먼저 민수기 이십육 장 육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첫 번째 종류의 사람, 즉 나답과 아비후, 이 아론의 아들들이었던 이 나답과 아비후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육십일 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자, 하나님은 나답과 아비후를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 즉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그만 하나님 앞에서 죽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이 아닌, 즉 자기가 마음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여러분, 즉 여기서 이 다른 불이라는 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나답과 아비후는 믿음으로 살지 않는 사람의 그 반면 교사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사는 것, 하나님의 명과 상관없이 그저 내 열심, 나의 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결국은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의 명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듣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행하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살았던 사람의 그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 마지막 절 육십오 절에 소개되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다. 자, 이제 사십 년 광야의 여정 속에 첫 번째 인구조사, 즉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남은 두 사람은 바로 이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광야에서 죽지 않고 살아난, 즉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즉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았습니다. 성경은 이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쫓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인생과 신앙의 여정, 우리의 이 광야의 여정을 지날 때 우리는 이 나답과 아비후처럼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바로 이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끝까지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리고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이 광야의 여정에서 가장 큰 적은 바로 우리 스스로 이 절망의 끝에 빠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상황과 환경이 우리를 절망으로 몰아간다 할지라도 이 외적인 광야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며 우리가 끝까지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믿음으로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절대로 스스로 포기하거나 절망에 빠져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뒤로 물러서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절망의 순간에서도 오늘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리가 끝까지 주님 뜻을 위해 그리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만을 붙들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절망의 끝에서 믿음의 전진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이 광야를 지나가는 것처럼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고 그로 인하여 때로는 실망하고 때로는 원망하고 때로는 절망하여 욕망에 빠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런 광야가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사망의 장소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더욱더 주님 붙들어 주시되 하나님, 이 광야를 지날 때 믿음이 없으면 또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결국 사망에 빠지는 것을 배웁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펴서 주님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주신 믿음 가지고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뜻에 순종하며 또 주님 말씀대로 따라가는 믿음의 전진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이 눈에 아무 증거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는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이 눈이 보기에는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이 눈이 보기에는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이 맘에 의심 없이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가 실제 살아가는 그 싸움은 너무나 어려운 싸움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아갈 수 있죠? 네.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목소리 높여 주님의 거룩함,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우리의 목소리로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이번엔 여러분들만 고백할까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더 큰 목소리로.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눈과 귀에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눈과 귀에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